이제 원래가 당초에 사십 주 강의를 이제 목표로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보통 십 주 정도 이렇게 우리 개론을 설명하고 음식 치유는 이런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사이에 이 뭐, 이 목동의 씨비에스라든가 그 다음에 여기 서초동에서 강의장을, 강의장에서 이제 이 여러 사람들 상대로 수년 동안 강의를 이제 진행을 해왔는데, 이제 보통 칠 주 연속이나 또는 많이 하면 십 주 연속 강의를 주로 하면서 그 푸드 닥터 이론의 기본 개요를 설명을 하는 것에 끝을 냈어요. 그러다 나니까 이론은 좀 배워서 뭔가는 알겠는데 실제 나가서 써먹으려고 그러니까 또 뭔가 머뭇거림이 찾아오고 습관이 안 되는 이제 이런 것들을 계속 느껴서, 아, 그럼 한번 뿌리 한번 뽑아보자. 아, 뿌리 한번 뽑아보자 하고 생각하고, 그러면 사십 주, 일 년 과정이죠. 결국은 어, 이제 하-, 이 시-, 열 달이니까 그 사이에 우리가 중간중간 좀 쉬어도 가고 이제 이렇게 가다 보면 결국 일 년 과정인데, 제가 일 년 과정을 만들어 놓고 생각해 보니까 일 년이면 될까? 이런 생각이 또 들었어요. <laughs> 그래서 많은 것은 알지만 그게 아니라 일 년 뒤에 우리가 같이 이제는 아, 이런 거로구나 하고 생각하면 이제 저 혼자가 아니라 우리가 같이 모여서, 어, 또 하나의 레시피도 개발하고 또 하나의 그것을 갖고 임상에다 적용했더니 이랬어요. 우리 집에 누가, 아니면 우리 주변에 누가 그랬었는데 이렇게 먹어보니까 진짜 좋던데요? 라고 하는 어떤 집단 지성이 커가는, 아, 그래서, 어, 이 사십 주의 시간은, 어, 사십 주의 시간은 거기에 입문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사십 주 이후에는 우리가 같이 공동 연구자가 돼서, 어, 좀 막 정말 끝까지 한번 가보자. 아, 이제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 제가 여기 우리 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이렇게 행정적으로 진행해 주시고 이제 우리 도와주는 약사님들이 여기다가, 아, 그냥 일 년 사십 주라고 했지만 사십 주가 아니라 평생 회원으로 바꾸자. 아, 그냥 무슨 그 이후에 더 어떤 뭐 비용을 더 받거나 뭐 이런 거가 아니고, 아, 그냥 이거 한 번으로 그냥 우리 평생 같이 연구원이 돼보자. 아, 이제 이런 생각으로 이제 제도로 그렇게 한번 홍보를 해줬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제가 제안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개념에서 저는 우리 여기가, 아, 지금은 적게 출발하지만, 아, 여기가 나중에 훗날, 아, 좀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한테 기본이 되는, 그래서 음식 이야기하면은 그냥, 아, 여기 한국 푸드닥터, 어, 이렇게 얘기가 나올 정도로 거기 가면 정답을 얻을 수 있어. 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아, 이런 걸로 성장을 했으면 좋겠다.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그 길로 가기 위해서 제가 원인 기반, 어, 음식 치유 의학의 패러다임 이렇게 썼는데, 단지 이제 이, 이거를 구성을 하다 보니까 여기에는 지금 약사님들도 계시고, 또, 어, 의학적인 지식을 갖고 계시지 않은 일반인들도 계세요. 이제 그러다 나니까, 아, 이 강의의, 강의의 수준을 어디다가 맞춰야 될지가 상당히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사실은. 예, 그래서, 어, 일반인 분들한테는 의학적 용어를 최대한 줄이고, 어, 방금 전에 얘기했던 식초에다가, 예, 양배추 섞어봐. 그거 엄청 좋은 거야. 이, 이게 이제 이게 오히려 더 현실적으로 가슴에 와 닿는 이야기잖아요. 이제, 어, 그래서 이제 적절하게 이제 수위를 조절을 하긴 해야 되는데, 어, 우선 초기 단계에서는 한 약 십 주 전후한 정도 단계에서는, 어, 좀 더, 어, 약사님들을 무시하고, 어, 무시하고 일반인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어, 우선 기-, 같이 기본적인 어떤, 어, 내용을 어, 이제 이, 이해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끌고 가는 과정을 좀 거쳐가야 되겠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 하고 그러면서 이제 점차 점차, 아, 이제 어떤, 어, 약사님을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어, 점차 점차, 어, 이, 이 경로, 이거를 다른 말로 얘기하면 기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어떻게 해서 효과가 났을까? 인체에 얘가 들어와서 어떻게 작용을 했길래 그런 문제가 해결이 됐나? 또, 어, 어떤 병은 뭐가 잘못돼서 그 병이 생겼는데, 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것을 선택한 이유는 뭘까라고 얘기하는 어떤 기전적 설명을 좀 더 이제 후반부로 갈수록 좀 더 강화를 시켜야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의심이 안 생겨요. 그냥 우리가 여기가 단순히 요리 학원이 아니라 음식점, 요리 학원 같은 뭐하고 뭐 넣으니까 참 맛있어. 어, 이건 뭐 때문에 이렇게 감칠맛이 나는 거야. 이제 이런 거지만 우리는 이거가 어떻게 치유로 연결이 되고 병이라는 것은 어떻게 해서 생겨나는지에 대한 이해를 충분히 해야, 아, 이거를 갖다가 제자리에 갖다가 맞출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불가피하게 병태생리, 이 병이라고 하는 것이 왜 생겼는가, 그리고 이 병은 어떤, 어떠한, 어, 의미를 갖고 있는 질환인가라는 것을 알고, 그 다음에 이 음식은 지금 어떠한 성분이나 혹은 어떠한 작용이 바로 그 부분을 보호할 수 있다, 해결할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이렇게 설명하는 것을 우리는 기전이, 이 기전적 설명이라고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경로, 어떤 경로를 통해서 얘가 이 약이 되었나, 이제 이런 설명을 하는 건데, 예, 후반부로 갈수록 이제 경로에 대한 이야기, 기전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점차 점차 이렇게 늘려가는 식으로 강의안을 만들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제 이, 이게 이 음식을 이야기하면서도 어떤 우리가 기존에 지금 이 이제 나와 있는 어떤 건강 또는 질병에 관련된 그러니까 의학 이론이 이제 서양 의학을 중심으로 한 이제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서양 의학, 우리가 얘기하는 현대 의학이죠. 아, 이것도 이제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지만, 어, 우리 이제 한의학이라고 하는 이런 관점에서 또 한의학은 자연, 자연을 쳐다보고 우리 몸에 강과 약을 조절해주는 그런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의학적 체계를 갖고 있는 게 또 한의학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질환을 바라보는 시각이 한의학적 시각을 또 필요로 하는 경우가 아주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했을 때 굉장히 효과가 굉장히 더 뛰어나게 현대의학적으로 해결이 안 됐던 부분들이 한의학적 개념에서 해결이 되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너무 임상에서 경험을 많이 하기 때문에 한의학에 관련된 가-, 내용을 뭐 전체적으로 다 그 한의대에서 육 년 과정을 거쳐서 배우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우리가 사십 주 일 년 동안에 그걸 다 배운다는 것은 불가한 거고, 이제 기초적으로 한의학에서 생각하는 조절의 개념이 어떤 개념인가, 이제 이런 개념 정도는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한의학적 개념도 제가 도입을 해서 끌고 가려고 합니다. 한 십 주에서 십이 주 정도는 기초적 개념에 좀 더 충실하게 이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한의학적 개념도 서서히 이제 이 끌고 들어와서 어, 한의학을 체계적으로 공부한다기보다는 예, 하나의 이제 예를 들면은 한의학에서 대표적인 분류 방식인 목, 화, 토, 금, 수, 어, 그래서 간, 심장, 비장, 어, 금, 폐, 수, 신장으로 연결되는 우리 상생의 리듬이라고 얘기하는 목화, 토금수의 개념에서 어, 이제 기준을 잡아서 우선 목과 관련된 장기, 간이면 간, 어, 그 다음에 그 시스템에서 움직여지는 것이 뭐가 정상이고 뭐가 잘못됐을 때 어떤 질환이 발생이 되고, 그래서 어, 한의학적 개념에서는 이렇게 풀고, 야, 우리 푸드 닥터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푼다. 이제 이런 개념으로, 어, 소위 목화 토금수의 개념에서 이제 장기를 대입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진행을 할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한 십 주 정도 전후 남겨놓고 나서는 조금 더 경로, 아까 얘기했던 기전이 살아있는 이런 이야기를 좀 더 심도 있게 강화를 시켜서 이제 설명을 좀 드리고 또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이제 그러면서도 제가 이제 꼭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제가 이 강의안을 준비하고 있는 이 내용 안대로 하면, 어, 제가 하, 제가 하고 싶은 것만 전달해 드린 거예요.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우리 선생님들이 질문을 주시게 되면, 어, 얘기는 질문의 정도에 따라서 내용이 더 풍성해진다. 예. 그래서 많은 질문과 참여를 같이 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이제 전체적으로 강의 그 카톡방이 만들어질 거예요. 카톡방이 만들어지면 그 카톡방에다 질문도 올리고 또 서로 거기서 경험했던 임상도 소통하시고, 어, 이제 이렇게 하면서 활성화시켜주면서 거기서 질문을 올리셔도 되고요.
또는 거기다가 질문을 올리시기가 좀 불편한 어떤 내용을 갖고 계신다면은 메모지에다 적어서 어, 이 일주 전에 이렇게 오실 때 저한테 이렇게 전달해 주면 제가 검토를 해서 그 다음 강의 때라든가 이 강의 속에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풀어드리는 방법을 써서 어, 질문에 충실하게 이렇게 답변을 드릴 테니까 아, 많은 질문을 주실수록 훨씬 더 어, 강의 내용이 풍성해지고 다양한 가지치기를 할 수 있다. 근데 이렇게 생각하시고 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